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미반도체가 금일 아침에 아래꼬리를 이렇게 형성을 했지만 강한 수급으로 인해 7%가량 상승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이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 거래량 1조 넘게 터졌던 이 전고점을 소화하면서 강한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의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청해주시는 주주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에 추가로 어디까지 끌고 나갈 수 있을지 이 매도 타점은 물론 현재 시세가 많이 나온 만큼 이게 과연 더 갈 수 있을지 아니면 눌리는 가격도 함께 체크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오늘 영상을 통해 전달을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고 꽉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아침에 이런 아래꼬리가 나온 것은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미증시가 폭락을 하고 국내 증시도 장 초반에 역에 대한 부분을 반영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오히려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10월 10일에도 한미 반도체 촬영을 하면서 이번 상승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HBM4 관련과 앞으로 나올 차세대 하이브리드 본딩 관련해서 독점 수혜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한미반도체에 추가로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죠. 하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고 또 주말 동안 갑작스러운 이슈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더 눌리는 가격을 꼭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제가 강조드렸던 12만원 가격대까지 좀 근처로 내려왔는데 오늘 저가를 보시면 11만 2,100원까지 하락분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만큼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100원 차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섬세한 전략을 통해서 한미반도체 수익 볼 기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저는 오늘 아침에 기존 갖고 있던 물량에서 더 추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12만 600원 가격대에서 매수 추천 알림 도와드렸고 지금 여기서 더 끌고 나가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좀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가 이제 13만 원인데 호가 흐름을 보니까 지속적으로 좀 누르는 거에 있어서 장 마감까지 한번 체크를 하고 끌고 나갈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격대도 좀 중요한 저항대에 위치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구간 보이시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추가 파동이 나와줬던 이 양봉 구간을 기점으로 중요 매물대까지 어느 정도 위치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약간의 차익 매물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다라는 거 알고 가주시면 좋고, 이 구간 보시면 윗꼬리 달면서 강한 저항 나왔던 구간인데 오늘 거래량 터짐과 동시에 상당 구간 소화를 했다라는 것은 한미반도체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 상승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고, 이번에 눌리는 가격을 확실하게 잡으면 한미반도체 역사적 신고가 부분까지 더 크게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전략 브리핑을 여러분들과 늘 공유를 하고 있어요. 증시가 좀 많이 어렵고 좀 답답하잖아요. 우리가 하단 라인에서 함께 매집을 했다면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었을 텐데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이 반도체 종목들 너무 좋지만 3분기 실적 시즌을 앞두고 저와 함께 포트폴리오를 구상해서 수익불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한미반도체라는 이름 너무 기니까 한미라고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한미반도체의 타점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세력주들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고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 하단 라인에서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는데 현재 구간은 중요한 저항대까지 좀 위치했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통해서 아니면 오늘처럼 아래꼬리에서 기회를 잡아 수익을 끌고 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게 보통 쉬운 게 아닙니다. 주주 여러분들도 대부분 아시잖아요. 아, 이거 과연 더 갈 수 있을까 고민되실 텐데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늘 장 모니터링 하면서 타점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들 놓치지 않고 꽉 잡으시길 바랄게요. 현재 쌍바닥 만들면서 중요 매물대를 돌파해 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눌리는 가격대를 체크를 해본다면 우선 12만원은 아직 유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12만원 가격대에서 어떻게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지 함께 봐주시면 좋고, 만약에 그 아래로 이탈이 나오게 됐다 하면은 11만 5,600원 가격대까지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 가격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눌리는 가격 좀 지켜봤는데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여러분들과 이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는 구간까지 함께 끌고 나갈 예정에 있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분봉의 움직임을 함께 지켜보신다고 하면은 오늘 종가 마감이 12만 4천원 가격대에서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위상에서 해준다고 하면은 좀 긍정적으로 추세 깨지지 않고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12만 4천원, 12만 4,500원의 가격대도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구간 지켜주면서 추가 상승 나오는 게 좋고, 또 내일 캔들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내일 캔들도 12만 4,500원 가격대까지는 깨지지 않고 추세를 지속적으로 이어주어 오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한미반도체는 9월 16일부터 함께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요.
유일하게 독점 가능하기 때문에 당시 가격을 보시면 93,400원 구간에서 저와 함께 매집을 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대부분 9월 초와 그리고 8월 말부터 저와 반도체 종목들 매수하신 분들 정말 많으세요. 지금도 너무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현재는 다른 종목들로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이 종목들을 더 적극적으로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화비전도 보고 있는데 한화비전 같은 경우 한미 반도체의 경쟁사죠. 근데 지금 주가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차트 너무 좋다고 볼 수가 있고, 이제 앞으로 한화세미텍이 SK 하이닉스의 이제 이 TC본드를 얼마나 납품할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데, 이 한미반도체가 기대감을 얻고 강한 상승을 나타내주는 것처럼 이 기대감이 한화비전에게도 좀 반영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화비전도 중요한 타점 구간이기에 우리가 한미반도체, 한화비전 이뿐만 아니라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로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한미 아니면 행운의 숫자 7이라고 연락을 주셔서 중요 타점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핵심 내용도 있는데요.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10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NHN KCP였습니다. 매수가 13,200원, 그리고 목표가 1차와 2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NHN KCP가 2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NHN KCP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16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9월 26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56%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1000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2500명에서 향후 10,000명, 50,000명, 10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8월 말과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윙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9월달 빠질 수 없는 세력주가 한 가지 있죠. 바로 이 로킷헬스케어인데, 이 로킷헬스케어도 제가 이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은 물량 자체를 더 끊임없이 모으고 있고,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 봤을 때 2만원 가격대 확인할 수 있지만 2만원 구간 돌파하게 되면 우리는 이 목표가 자체를 더욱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9월 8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윗꼬리 음봉 전혀 흔들릴 거 없다. 과거 패턴을 보면 세력들은 이제 시작이고 저와 함께 지금 여기서라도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15,930원이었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고점 28,750원을 달성을 하고 그 다음 세력들의 차익 매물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9월 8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했지만 조회수하고 좋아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종목들을 놓치신 분들이 많을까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링크를 하나 첨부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이 문자 사이트로 넘어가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댓글창에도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모바일에서 클릭하게 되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 내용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킷헬스케어 저희는 여기서 함께 매집을 해서 최고점 28,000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저만의 노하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해서 흔들릴 게 아니라 단 1개월 만에 70% 수익률을 달성해 줬던 것처럼 이런 전략 브리핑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기간 수익 나는 매매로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